제가 보니까 소상공인연합회에서 지금 백 대표님이 타 계세요. 이게 골목상권에 있는 제로센 게임에서 백 대표님 그 가맹점들이 손님 다 뺏어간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타 계시고 이게 그래서 이제 좀 이제 아까 보니까 중소기업이라서 중소기업 혜택 받는 이제 중견기업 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이제 사회적 책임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출점하는 거 이거 좀 제한하고 좀 과거처럼 그냥 뭐 1년에 300, 400개씩 하지 말고 좀 제한해서 할 수 없습니까?
이 의원님 정말 좋으신 얘기인데 잘 들어보십시오.
예.
저희 가맹점주들이 똑같은 자영업자입니다. 이게 사실은 과외가 불법이거나 학원이 불법이면 제가 혼나야 맞는 거지만 아니 본인이 독하게 안 돼 갖고 과외를 받거나 학원 다니는데 이게 도대체 뭐가 죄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이 자리에 말씀드리면 점주분들한테 정말 죄송한 게 점주분들이 요즘 굉장히 위축이 돼 있어요. 아니 마치 프랜차이즈 지점하는 게 무슨 죄진 건 아니잖아요. 자기가 독하게 안 돼 갖고 본사에다 기대서 본사로부터 도움을 받아서 자기가 한 건데 어떻게 보면 일반 개인 매장보다 돈이 더 들어가는 거고 어떻게 보면 본사 개인 매장은 그런 가맹비나 예를 들어서 자기 자유롭게 자신 있기 때문에 혼자 독학을 한 건데 그게 자유경쟁 시대에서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를 모르겠습니다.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골목상권에 들어가서 하는 거 프랜차이즈 본사는 골목상권에 들여보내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브랜드가 살아야 되는데 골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죠. 근데 먹자골목하고 자꾸 골목상권하고 헷갈리시는 게 정말 큰 문제입니다. 아니 저희 같은 경우 지난번에 지난 2017년에 50평 기준으로 60개의 매장을 오픈했는데 그게 평균으로 치면 1층에 권리금이 2억 1천만 원입니다. 평균을 내봤더니. 그러니까 권리금 2억 1천만 원을 내는 정도가 그게 과연 영세상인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갖고 자꾸 골목을 파괴한다고 그러니까 먹자 골목에 들어가서 경쟁하는 건데. 아, 예. 아니 사업하는 사람이 아니 이거 좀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사업하는 사람이 사업을 영위하는 제가 다른 일을 하다 이걸 들어온 것도 아니고 저희는 사실 가맹점을 잘 키워서 가맹점 사장님들이 잘 벌 수 있게 해준 것뿐인데 그게 도대체 뭔 잘못인지 모르겠고 저희는 매장을 더 확고하게 안전하게 해서 저희가 원하는 거는 사실 좀 더 좋은 가격에 점주님들이 경쟁성 있게 해드리는 건데 그게 과연 이게 무슨 불공정한 행위인지 전 지금까지 솔직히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골목상권하고 먹자골목하고 자꾸 헷갈리시죠. 아니 강남역 먹자골목이 그게 어떻게 영세상인이 들어가는 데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희는 대기업분에 지금 들어가기 전부터 이미 1, 2년 전부터 그 대기업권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역세권이 다 조건이 거기에 부합하는 데만 들어갔습니다. 왜냐하면 프랜차이즈 회사가 그런 데밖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들어가야만이 브랜드가 오래 살아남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골목상권하고 먹자골목을 제발 같이 혼돈하시면 큰일 납니다.
예, 그래요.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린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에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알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번호 010-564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